자, 녹화를 시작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강동호고요. 자, 지금 장 중인데 대화제약 상한가 근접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주말에 이어서 어제까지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중국 수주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전부 다 송부를 드렸었고요. 당장 다음 주에 일정이 바로 잡혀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절대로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바이오 종목들은 사업에 관한 내용들도 중요하지만 구체적인 내용보다 일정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실체가 없기 때문에 실적으로 반영되기 이전까지는 주주분들의 불안 심리가 굉장히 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매출, 영업이익, 실적이 좋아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매출과 실적이 좋을 것 같다라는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우리는 이 기대감만 먹고 빠지는 방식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가가 급등하는 바이오 종목들 중에서 매출이 좋아서 급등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셀트리온과 알테오젠 정도가 되는 것이 아니라면 우리는 기대감만 먹고 빠지는 것이 바이오 종목을 매매할 때 가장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대화제약 앞으로의 일정을 못 받아보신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대화제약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주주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앞으로의 수주에 관한 일정과 그리고 1차 매도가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다들 알고 계시는 HLB 차트입니다. 제가 HLB 차트를 왜 가지고 왔냐라면 HLB는 간암신약 리보세라닙과 칼레니주맙에 관한 FDA 심사에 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400%, 500% 이상 올라갔었던 종목이고, 결과론적으로 FDA의 승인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두 번 연속 하한가를 맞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항서제약과 중국과의 생산에 관한 문제가 있었던 거지 약에 관한 문제가 없었다라는 게 밝혀지면서 다시 하한가 맞기 전에 가격대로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최근에 시간외에서 하한가를 맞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오늘까지도 그 가격대를 유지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죠. 자, 제가 이거를 왜 말씀드리냐면은 단순합니다. 지금 HLB가 클래스 2로 조정을 받으면서 FDA 일정이 밀렸거든요. 기업의 본질에는 문제가 없고요. 단순하게 일정이 밀렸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하한가를 맞았다라는 거는 바이오 종목이라는 것 자체가 수익률도 크지만 리스크 자체가 크기 때문에 작전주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예상했던 것보다 시간이 delay 되면 많은 주주, 개미분들께서 불안해하십니다. 리스크가 큰 만큼 어쩔 수 없기 때문에 결국에 차트라는 것도 개미와 세력들의 심리를 도표화 시켜놓은 게 차트잖아요. 주주분들의 불안한 심리 자체도 차트에 고스란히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을 제쳐두고 바이오 종목들은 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대화제약으로 넘어와서요. 단기간에 급등을 했고 다음 주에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주가가 어느 정도 선반영으로 반영이 되기 때문에 오늘 추가되는 내용 없이 주가가 상한가 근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경구용 항암제 리포락셀이 중국 내년에 본격적으로 판매가 이루어진다라면 40% 이상 시장을 점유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유럽과 미국에서도 영향력을 넓혀갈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기대감은 굉장히 큰 편이겠습니다만, 제가 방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주가는 항상 선반영으로 올라갑니다. 매출이 좋아서 영업이익이 좋아서 실적이 좋아서 주가가 상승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바이오 종목들은 매출과 실적이 좋을 것 같다라는 기대감으로 우선적으로 거품가를 끼고 올라가는 상승폭이 더 크기 때문에 우리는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중이라면 이 매출로 사람들의 관점이 돌아서기 전에 이 기대감 부분에서 어느 정도 30%라도 수익을 확정 지으면서 넘어가셔야 되고, 뿐만 아니라 자회사인 리독스바이오도 상반기 순이익이 개선됨에 따라서 앞으로의 일정이 더더욱 중요하게 됐습니다. 다음 일정이 당장의 다음 주기 때문에 우리도 아직까지 1차적으로 매도하고 나오지는 않았고요. 일정에 따라서 주가 변동성 크다가 한 방에 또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미리미리 일정과 그리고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겁니다. 주말에 라이브 방송 시청하지 못하신 분들은 오늘 라이브 방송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대화제약 문자 보내주시면서 이번 중국 수주에 관한 일정과 그리고 1차 매도가 정확하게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가는 대부분 N자형 파동으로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이것도 내용이 있었을 때 얘기겠지만 처음에 나왔던 내용들로 사람들의 기대감을 받으면서 주가가 올라갔다라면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자, 하지만 다음 내용이 나오기 전까지 일정이 빡빡하다라고 한다라면 잠깐의 차익 실현 물량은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괜찮겠지만 일정이 2주, 한 달 정도 걸린다라고 한다라면 우리가 힘들게 올려놓은 거 그대로 차익 실현 물량 맞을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깨 높이에서 30%씩 수익을 확정지어 가면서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드리고 있는 거고, 바이오 종목들은 이런 식으로 100% 100% 통으로 매매를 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수익을 확정 지을 수 있는 구간에서 분할로 진행을 하셔야지 안전하게 롱런 하실 수 있습니다. 주가라는 건 내가 생각하지 못하는 반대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다는 거를 항상 염두를 해둬야 되고, 특히나 바이오 종목들은 한번 주주분들의 관심을 잃어버리게 된다라면 진짜 저 지하 끝까지 뚫고 내려갈 수 있는 것도 바이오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수익률이 큰 만큼 리스크를 항상 머릿속에 염두를 해두고 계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드리죠? 매출과 결과 발표는 바이오 종목을 매매를 하실 때는 신경 쓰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HLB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결과론적이긴 하지만 결국에는 FDA한테 승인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주가가 하한가를 맞은 거잖아요. 이거는 저도 모르고 세력들도 모르고 진양곤 회장조차도 몰라요. 작전주가 아닌 이상. 하지만 우리가 우려했던 결과는 나왔고, 반대로 결과 발표가 좋았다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추격 매수로 따라가면 되지 위험한 도전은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HLB도 두 번 연속 하한가 맞은 게 다행입니다. 약에 관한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두 번밖에 안 맞은 거지, 약에 관해서 문제가 생겼었다? 진짜 지하 끝으로 뚫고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자, 하지만 결과 발표 이전에 우리가 어깨 높이에서 30% 정도 수익을 확정 짓고 나왔었더라면, 뒤늦게 봤더니 약에 관한 문제가 없대, 일정만 조금 미뤄진 거래 라는 게 우리가 알게 된다라면 오히려 이 기회를 기회의 타점으로 잡을 수 있겠죠. 자, 기회의 타점으로 잡고 물타기를 들어갈 때 뭐가 필요해요? 현금이 필요합니다. 이 현금은 어디서 나와요? 여러분들 통장과 지갑에서 주섬주섬 꺼내시는 게 아니라 여기 수익을 확정 지을 수 있는 구간에서 사람들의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갔을 때 30% 수익을 본 이 수익금에서 여러분들이 물타기를 하시든 기회의 타점으로 잡으시든 아니면 단장의 일정이 나올 때까지 다른 종목으로 비중을 옮겨 타시든 대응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작성을 해드리는 거고, 최근에 금리가 인하되면서 제가 바이오 종목들 굉장히 많이 추천해 드렸었죠. 대화제약뿐만이 아니라 샤페론, 오스코텍, 인스코비, 노을, 셀루메드, 라파스 전부 다 일정에 맞춰서 30%씩 분할로 매수 매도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현재까지도 진행 중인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아무튼 단기간에 치고 올라갔지만 내가 팔면 더 올라갈 것 같고 안 팔자니 불안한 마음으로 주가가 올라가서 기분은 좋은데 마음 한편에 불안한 심리를 갖고 계신 우리 주주 여러분들, 아직은 매도하지 마시고요. 다음 주에 일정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대화제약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앞으로의 일정과 그리고 당장의 1차 매도가 정리해서 일석이조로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 따라오셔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게 되신다면은 제가 영상 뒤편에 있는 추천 종목들 아무리 안내를 드려도 여러분들이 잡지 않으시면 그림의 떡이거든요. 이 수익 본 금액에서 5%에서 10% 정도 한번 잡아보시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과 그리고 추천 종목들이 마음에 드신다라고 하신다면은 여러분들이 먼저 수익부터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기왕이면은 라이브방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릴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저와 라이브방에서 소통하지 않는 이상 제가 주주분들인지 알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라이브방을 시청을 하시고 강동호의 가족분들이 되실 거면 일단 제가 믿을 만한 놈인지 수익은 보여줄 수 있는 놈인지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되잖아요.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 따라오시든 안 따라오시든 여러분들의 선택이겠지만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 한번 받아보시죠. 제가 일정에 맞춘 포트폴리오까지 기가 막히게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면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대화전선 보내주시면서 저와의 첫 인연 이렇게 시작을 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대화제약 말고도 따로 언급드릴 종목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녹화를 종료하고요. 실시간 라이브로 넘어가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동호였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중앙첨단소재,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자, 중앙첨단소재 매수가가 4,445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 14,450원, 14,450원인데 자, 이거 같은 경우는요, 아직까지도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매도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수익률은 224% 더 이상으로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지금 엑스큐어 같은 경우에도요, 요거는 추천드린 지 일주일 만에 106%까지 치솟았습니다. 자, 매수가 여기 제가 반등 움직임 나올 때 2750원에 여러분들께 추천해 드려서 지금 5680원, 5680원 이거 같은 경우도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라파스. 라파스 같은 경우 이거는 상한가 또 상한가입니다. 자, 지금 여기 25,550원 넘어가고 있고요. 수익률이 182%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종목들 뿐만이 아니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추천 종목도 같이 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라이브로도 수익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수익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453-7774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같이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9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문자 두 글자 신청해 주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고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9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자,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좋은 많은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여러분들이 참여해주신 내용은 지금 잘났습니다. 자, 8시 31분, 제가 8시 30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화면 보시게 되시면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자, 여러분들 1분의 차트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겨 나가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죠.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10%입니다. 10%. 우리는 항상 10% 이하로 이렇게 자율매매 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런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 아니라 다음 종목도 한번 볼 건데요. 자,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은 엄청나게 급등을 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요, 하루에 10%씩 꼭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셔서 목표 수익률을 10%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위에 보시면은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죠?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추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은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한 모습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장 시초가에 매수를 하자마자 바로 급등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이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게 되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정확히 제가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그냥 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을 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를 하시라고 제가 오전 8시 30분에는 드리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장이 9시에 시작을 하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시고, 중장기로 참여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다가 보내주시면 안 됩니다. 자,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하루에 10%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종목이라고 문자 꼭 보내주셔야지만 참여 가능하니까요. 위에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 제 영상 시청하셨는지 알 수 있고 제가 여러분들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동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